교재 16쪽을 핍니다. 자, 페이지 16쪽 들어갈게요. 이제 항등식이에요. 항등식. 아까도 뭐 잠깐 항등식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항등식이 뭐야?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항상 성립하는 거야. 등식 중에는요, 항등식하고 뭐가 있어?
부등식,
아니, 등식 안에서 항등식하고 방정식이 있어요.
방정식.
그리고 이제 부등식에서 뭐가 있냐면은요, 절대부등식이 있고요. 조건부등식이 있는 거야. 항등식은요, 항상 일단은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이고요. 부등식은 부등호가 있겠죠? 이렇게. 근데 항상 성립하는 식이 항등식입니다. 등식 중에서. 그 다음에 방정식은 어때요? X가 2일 때만 성립하죠. 2가 아니면 성립하지 않죠. 이런 거고요. 얘는 x 플러스 2가 2 플러스 x야. 그럼 1 집어넣으면 3은 3, 2 집어넣으면 4는 4. 항상 성립하잖아요. 이게 이제 항등식. 부등식에서도요. X가 2보다 크다. 그럼 이거는 x가 2보다 큰 수가 들어가야 성립하는 거죠. 3, 4, 5, 6 아니면 뭐 3.5, 뭐 4.1 뭐 이런 거. 여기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근데 절대부등식은요. x제곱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어떤 걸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1보다 크잖아. 제곱을 하니까. 그러니까 얘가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그것이 절대부등식이야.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 뭐다? 항등식입니다. 우리 방정식은요. 이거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는 거죠. 아, x는 2 이렇게. 그죠? 항등식은요. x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닙니다. x는 다 되는 거야. 그래서 항등식이 되도록 예를 들어서 x-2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 뭐 이렇게 쓸게. 이게 항등식이 되도록 이 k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식의 문제가 되는 거라고. k는 몇이겠니? 4겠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여기다가 뭐 ax 플러스 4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항등식에서는 여기에 계수를 구하는 거예요. 계수. 그 계수가 지금 이렇게 정해지지 않았죠. 계수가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거를 미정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이야. 미정계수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요. 수치대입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계수비교법이 있어요.
자, 수치 대입법은 뭐냐면은요. 얘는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거든요. 항등식이라는 놈은요. 어떤 x를 집어넣어도 다 만족해야 돼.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한다. 어떤 x에 대해서 성립한다. x에 대한 항등식이다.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이게 다 같은 말이야. 여기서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얘기는 내가 임의로 하나를 딱 집었는데 걔가 성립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다 성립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잖아. 그래서 수치 대입법은요. 아무 숫자나 대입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가장 편안한 숫자를 한번 넣어보죠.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계산하기가 제일 편안하겠어? 2를 집어넣으면 편안하겠죠. 왜? 2 집어넣으면 여기가 0이 되거든. 그래서 0은 4 마이너스 여기다 2 집어넣습니다. 보이는 x에다가 전부 다 2를 때려 넣어야 돼. 4 이렇게 되고요. 2a가 8이니까 따라서 a는 4 이렇게 구하는 게 수치 대입법. 계수 비교법은요. 말 그대로 계수를 비교하는 거야. 이걸 전개하면 뭐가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래서 요 x제곱 x제곱 비교해 똑같네. 4, 4 똑같네. 그러니까 요 a가 4여야 되네. 이렇게 비교하는 거야. 문제 유형에 따라서 계수 비교법이 편한지 수치 대입법이 편한지 그거는 알아서 판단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이제 16쪽에 기본 문제 1번부터 들어갈 건데 일단 뭐 x에 대한 항등식 보셔요. ax 플러스 b는 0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친구가 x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러면 지금 이 식은 어때요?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되어 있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뭐 2차식이다 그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다 이랬어. 이 주어진 식이요. x에 대한 항등식이래. 항등식이 되도록 a하고 b의 값을 정해라 이거거든. 그럼 여기서는 뭐가 되겠니? A는 0, b는 0 이렇게 됩니다. 봐봐. Ax 플러스 b는 0인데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0x 플러스 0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러니까 계수 비교해봐. a는 0, b는 0 이렇게 된 거야. 아니면 ax 플러스 b는 0인데 우리 수치 대입법을 써보자. x에다 뭐 집어넣을까? 0 집어넣어봐. 0 집어넣으면 날라가고 b는 0 나오죠. 그 다음에 x에다 뭐 집어넣을까? 지금 ax는 0 이렇게 됐어. x에다 뭐 집어넣어? 0 또 집어넣어. 그럼 1 집어넣어봐. 그럼 1 집어넣으면 a는 0 하니까 a는 0, b는 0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딱 보면은요, 그냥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요 계수가 0, 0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 됩니다. Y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y에 대한 내림차순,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k에 대한 내림차순, x, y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면 x, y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거야. 이것도 역시 얘는 0, 얘는 0, 얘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야지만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는 거야. 벌써 문제 막 쭉쭉쭉 풀고 있네. 그죠?
누가 그래요?
그러게 누가 그러니 윤이야.
어머니.
죄송합니다. 다 풀었네. <laughs>
자, 16쪽에 1번하고 2번 같이 들어갈게요. 1번 봅니다. 항상 문제 보셔요. 뭐래요? x에 대한 항등식이래. X에 대한 항등식인데 이렇게 나와 있어. 뭐로 푸는 게 좋겠어?
수치
계수 비교법이 낫겠죠. 수치 대입법이죠? 뭐 a에다 1 낼래?
아니.
아니야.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래서 이거 제곱 그러니까 얘가 0, 얘가 0, 얘가 0이면 돼. 왜? 여기가 0x제곱, 0x, 0이거든. 0이라는 놈은. 그러니까 뭐야? 따라서 a는 1, b는 c는 3 이렇게 나오고.
1. 마이너스 1.
얘는 딱 봤더니 어떻게 푸는 게 좋아? 계수 비교법으로 보자고요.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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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여기 x제곱, 여기 bx제곱. b는 뭐야?
1.
1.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x는 a가 여기 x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a는 0.
0.
그 다음에 이거 상수항 똑같아야 돼. 아, c는 6.
6.
그냥 요렇게요. 편안하게 스타트 하자고요. 그 다음에 2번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전개해서 이 모양이랑 똑같이 맞춰주면 돼. 근데 그것보다는 얘는 수치 대입법을 쓰자고요. 뭐를 집어넣을까요?
1.
1 집어넣으면 얘가 없어져. A 곱하기 0이니까. 그럼 1 집어넣으면 여기 뭐 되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가 되죠. 여기도 1 집어넣어라 제발. 여기다가 2x-3이라 쓰고 막 고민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그런 친구 여럿 봤다. 보이는 x에다가는 전부 다 1을 때려 넣어야 돼. x는 1을 때려 넣으면 여기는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아, b는 몇이야? 1이 되고. 이제 b가 1이 됐으니까 여기다 1 집어넣었어. 그 다음에 x에다 뭐 집어넣을까? 2를 집어넣을게요. 2 집어넣으면 a 되죠. 이거 없어지죠. 몇이니?
1이요.
4 마이너스 3이니까 1이죠. A는 1, B는 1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튀어나옵니다. 기본 문제 4번 보십니다. 주어진 식이요. 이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래서 이 친구를 봤더니 x에다가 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막 분모가 0이 되니까 집어넣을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죠? 근데 분수가 있으니까 우리 분수를 없애버리자고. 양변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다 뭐를 곱할 거냐면 이 친구를 곱할 거야. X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1을 x제곱 플러스 1을 양변에다 곱하는 거야. 여기가 등호입니다. 여기가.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2죠. 그냥 는 여기는 a고 x제곱 플러스 1이 되고 여기는 bx 플러스 c에다가 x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 보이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a, b, c를 구하는 건데요. 일단은 a는 몇일까? 잘 안 보이죠? 전개해가지고 계수비교법 할게요. Ax제곱 플러스 a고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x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 자, 아까 뭐라 그랬어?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 그랬어. 그래서 a 플러스 b의 x제곱 이거 두 개. 그 다음에는 요거네 플러스 b 플러스 c의 x. 그 다음에 상수항은 뭐야? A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그지? 그러면 자, 얘가 몇이야? 여기가 2야. 그럼 얘는 몇이니? 0. 얘는 0. 얘는 2. 자, 여기 2라는 놈은요. 0x제곱 플러스 0x 플러스 2 이거거든. 그래서 0, 0, 2 이렇게 된 거야. 보시면 a 더하기 b가 0이고 b 더하기 c가 0이고 a 플러스 c가 2고 이렇게 돼 있네. 그죠? 이거 오, 3개짜리네? 어떻게 풀어?
이거 지루해서 손을 세워야지. 저거 높이 가는 거니까
<coughs> 뭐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잖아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이거 없어지죠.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니? 2의 2가 2가 되죠. 그러니까 a가 1이죠. A가 1이면 b는 마이너스 1이죠. B가 마이너스 1이면 C는 1이죠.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튀어나옵니다. 두 개를 막 병행해서 쓴 거잖아. 수치 대입법을 썼다가 계수비교법을 썼다가 아니면 이런 연립방정식이 나오잖아? 그럼 이거 싸그리 몽창 더하면 어떻게 될까? 좌변이 A가 2개, B가 자, A가 2개, B가 2개, C가 2개니까 아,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고 그것이 0 더하기 0 더하기 2니까 2가 되니까 아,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이잖여. 근데 보셔요. A 플러스 B가 0이죠. 얘가 0이니까 C는 1. B 플러스 C가 0이죠. 얘가 0이니까 A는 1. 그죠? A 더하기 C가 2야. 이게 2니까 B는 2 빼기 1 해야 되죠. 마이너스 1. 뭐 이렇게도 구할 수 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되겠죠. 자, 문제 봐보셔요. 기본 문제 5번은요. 다음 식이 뭐래? 이게 뭐래 이게?
X, Y에 대한
X, Y에 대한 항등식이래. 그러면 지금은요. 이거 A, B에 대한 식으로 묶어져 있잖아요. A, B에 대한 항등식이 아니라 지금 이것은 X, Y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좀 아깝지만 다시 펼치세요. ax 마이너스 2ay 플러스 3a에다가 2bx 플러스 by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 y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 y에 대한 내림차순 x, y에 관한 식으로 씁니다. 그럼 x가 이렇게 있어. A 플러스 2b의 x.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써줄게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b의 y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다시 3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플러스 c가 되죠. 그럼 얘가 몇이니? 그라지 마이너스 2. 얘가 이제 정리했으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얘는 c잖아. 요 친구랑 요 친구랑 AB, AB 연립방정식으로 A하고 B를 구하시고 그거를 때려 넣으면은 C 또한 나오겠죠. 시간 관계상 집에서 하시고. 자, 6번입니다. 6번. 자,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식이야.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해서 계속 이 얘기만 할 거야. 계속 이 얘기만 할 거야. 뭐냐면 뭐에 대한 얘기를 할 거냐면요. 검산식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검산식. 검산식. 9 나누기 2는 몫이 몇이죠? 몫이 4고 점점점 나머지가 1 이렇게 되죠. 자, 이거를 한국말로 하면 9를 2로 나누었더니 몫이 4고 나머지가 1이다 이 얘기잖아. 9를 2로 나눴더니 몫이 4고 나머지가 1이다. 그러면 다음부터 얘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고서 아, 9를 2로 나눠? 그러면 9 나누기 2. 아, 몫이 4야? 나머지가 1이야? 점점점 1이야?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보자마자 이제 검산식으로 바로 작성이 들어가야 돼. 검산식이 뭐야?
9라는 놈은 2 곱하기 4 플러스 1이잖아. 이 수업 핵심입니다. 지금 잘 들어야 돼. 그러면 아, 9를 2로 나눴는데 몫이 4야? 그러면 2로 나눴더니 몫이 4고 나머지가 1이야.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된다고. 이렇게요. 그럼 봐봐. 위에 6번 봐봐. 얘를 얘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이거다 그랬어. 어? 뭐가 없죠? 여기서 뭐가 없어 지금? 몫이 없죠? 몫은 당연히 있겠죠? 결국 몫은 필요 없다는 얘기거든. 자, 보셔요. 그럼 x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뭐로 나눴니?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눴어. 그랬더니 몫이 뭔가 있고 더하기 나머지가 2x 플러스 1이더라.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얘를 얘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이거다. 그런데 몫을 이제 우리 모르니까 그냥 어떤 x에 관한 식 qx다라고만 쓸 줄 알면 됩니다. 이거 뭐 구하라는 얘기죠?
A랑 B.
A랑 B랑 구하라는 얘기야. 이게 무슨 식? 항등식이라고, 항등식. 자, 이게 9고 이것도 9잖아. 이게 항등식이란 얘기야. 그러면 요 식을요, 봤더니 막 이렇게 빵빵 인수분해가 돼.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적을게요. 요거 인수분해하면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요, 이 짝이랑 이 짝이랑 완전히 똑같은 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qx를 대충 잡아서 이렇게 맞춰줄 수도 있지만 계수 비교법보다는 수치대입법이 편할 거라고. 뭐를 집어넣을까요? 1을 집어넣어 볼게. 고개 들어봐봐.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요거 1 빼기 1이고 1 빼기 2고 q1이고 플러스 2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야. 제가 이거를 다 보여주는 이유는 보이는 x에다가는 다 1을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가도. 아이 선생님 q1 모르잖아요. 모르죠. 근데 얘가 뭐니? 0이니까 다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 1하고 1하고 딱 날리면은 a 플러스 b가 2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또 뭘 집어넣을까? 2를 집어넣을게요. 2를 집어넣으면 8 더하기 2a 더하기 b는 4 더하기 1이니까 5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연립.
그죠? 셀프. 자, 7번을 이걸 문제를 줄줄 읽으면서 검산식으로 쓰면 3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뭔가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x 플러스 1이더라 이랬어. a하고 b를 구하래. 자, x에다 뭐를 집어넣을까? 뭐를 집어넣어도 이게 안 없어지죠? 뭐 i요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직 복소수 안 배웠잖아 우리, 그지? 자, 그럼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2가 되는데 이건 q1이 되잖아. q1이 뭔데? qx도 모르는데 q1을 어떻게 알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계수 비교법으로 갈 거야. 오른쪽이요. 물론 직접 나누는 법도 있긴 하지만 이게 식을 썼잖아요. 그럼 이 좌변하고 우변은 어때요? 완전히 똑같은 식이어야 하죠. 그럼 최고차항을 비교해봐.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여기 qx는 이게 여기 몇 차식이니? 3차식이야. 그럼 이 짝은 몇 차식이어야 돼? 이 짝도 3차식이어야 돼. 근데 얘가 지금 2차식이니까 여기는 1차식이 와야겠죠. 1차식이 와야 되는데 최고차항이 3으로 시작해야 되는 건 알잖아. 여기다 ax 플러스 b라고 여기 있구나. 뭐 px 플러스 q라고 써야 되는데 이게 3인 건 아니까 여기 qx에다가요 이렇게 쓸게요. 3x 플러스 뭐 k 이렇게 쓸게요. 나머지는 그대로 x 플러스 1 이렇게요. 이제 좌변하고 우변하고 완전히 똑같으면 돼. 그래서 이걸 전개합니다. 3x 세제곱 더하기 kx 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k야 플러스 x 플러스 1 3x 세제곱 더하기 kx 제곱 더하기 이거 하면은 4x 플러스 k 플러스 1 이렇게 동류항끼리 계산을 끝냈어요. 여기는 3x 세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니까 자, k가 몇이니? K는 0이야. K는 구할 필요 없어요. K는 내가 쓴 거야. K가 0이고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A가 몇이야? A는 4가 되고요. K가 0이니까 여기 몇이니? 1이 뭐야? B는 1. 이렇게 계수를 탁탁 비교하시면 되죠. 여기서 이 친구를 이렇게 3x 플러스 k라고 잡을 수 있는 눈이 생겨야 됩니다. 그 정도의 눈이. 8번을 보시면은요.
이 친구가 이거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어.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없다. 나머지가 없으면 0이다죠. 나머지가. 그러면 그대로 검산식을 써볼게요. 플러스 x제곱 ax 플러스 1을 x제곱 플러스 b로 나누었더니 뭔가 몫이 있을 거고 qx 나머지가 없어. 끝. 아까랑 똑같네. 여기 몇 차식?
3차식.
여기도 3차식. 그럼 여기 뭐라고 쓸까?
EX.
그라지 그라지. 여기는 2x 플러스 k라고 쓰십시다. 그래서 전개, 이걸 전개해서 비교하면은 A값, B값, 뭐 K값도 다 나오겠죠? A하고 B만 구하시면 되는 거고. 보셔요. Fx를요, x-알파로 나눈 나머지가 뭘까? 지금 여기서 제가 물어보는 거는요, 얘는 1차식이야, 1차식. 1차식. 아, fx를 x-알파로 나눈 나머지가 뭘까? R요, 뭐 이렇게 대답해도 좋아요. R이라고 쳐볼게. 그럼 그 R이 뭐냐고. 봐봐. 써볼게요. Fx를 x-알파로 나누었더니 뭔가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다 이 얘기잖아. 나는 여기서 r을 구하고 싶어. 자, 요 항등식이야. 막 뭐가 대입하고 싶어져? X에다가 알파를 막 집어넣고 싶어지죠. 그러면 집어넣어 볼게요. F 알파는 알파 빼기 알파 Q 알파 날라가고 R 이렇게 되네. 오? 뭐야 이게? 이거를요, 얘로 나눈 나머지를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 요 x에다가 바로 알파를 대입하면 끝난다고. Fx가 있는데요. 이거를 x-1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F1. x-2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F2. X 플러스 3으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F-3 이렇게 된다고. 봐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x-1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3! 보여? 이거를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어. 그럼 1을 때려 넣으면 된다고, x에다. 자, x-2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7.
7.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1. 이렇게. 이 마이너스 1 대입한 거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띵띵 없어지고 1 이렇게. 알고 있다. 이해하죠?
네.
자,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는 뭐야?
4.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X 플러스 21로 나눈 나머지는 재미도 없고 내가 왜 그랬을까? 자, 봅시다. 그러면 9번은 뭐냐면 이 친구를 x-1로 나눈 나머지하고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같다 그랬어. x-1로 나눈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고요? x에다가 1을 대입한다고요. 그러면 1 플러스 a 플러스 1 이게 나머지라고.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는 뭐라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a 플러스 1. 그 새끼가 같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거 넘어가면은 2a가 띵띵띵띵 0이고 따라서 a는 0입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마지막 문제인데요. 얘는 이제 라이트센 101번 문제야. Px를 x-2분의 1로 나눈 나머지가, 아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다 그랬어. 방금 얘기한 거에 의하면 이 r은 뭐란 얘기죠? P 2분의 1이란 얘기야. 자, 이 친구를 검산식으로 써볼게요. 검산식으로. 검산식으로 쓰면 px가 x-2분의 1로 나누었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자, 참고로 요거 1차식으로 나누기 때문에 얘는 상수항이 나오는 거야. 2차식으로 나누면 1차식의 나머지를 갖게 됩니다. 근데 이 px를 2x-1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랬어. 다음 시간에 이제 조립제법 얘기가 나오면은 얘기가 또 할 건데 지금요, 이 px가 달라지니? 아니죠. px는 그대로 px야. px는 그대로 있는데 요 식은 얘로 나눴더니 몫이 얘고 나머지가 r이죠. 근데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는 게 여기에 문제잖아. 그러면 이 친구를 이렇게 모양이 되게끔 만들어 줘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2를 곱해버리면 되겠죠. 근데 그냥 2를 곱해버리면 px가 달라지기 때문에 2분의 2를 곱할 거야. 그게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2를 곱하면 2x-1이 되고 다시 2분의 1을 곱하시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얘로 나누었더니 px를 몫이 뭐니? 이마만큼이 몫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뭐, 이거 맞나 몫이? 왜 이렇게 낯설지? 아이, 그냥 하자. 이놈이 이제 몫이 되는 거고 2분의 1 qx가 나머지는 그대로 얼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